예, 안녕하십니까. 힘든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제시해드리는 다빈치 쉬운 주식의 다빈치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5G, 예, 요즘 이제 5G 쪽 상승 업종들의 흐름이 좀 좋은데 거기에서 좀 봐야 될 종목을 제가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목은 이제 종목명은 머큐리인데요. 자, 일단 이 머큐리는 일단 통신장비와 광케이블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그러니까 통신장비에서 이제 AP라고 하는데요. 요거를 공급을 하고 그 다음에 광케이블까지도 제조를 하고 이제 제조를 해서 공급을 하는데, 일단 요 AP, 예, 이 통신장비 쪽을 좀 뭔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이게 통신장비 이 AP는 우리나라에서 국내 통신 3사 있지 않습니까? 예, 뭐 다들 아시죠? KT, SKT, LG U+. 여기에 모두 이 머큐리 제품을 공급을 합니다. 제품이. 그래서 시장 점유율이 요 통신 장비는 시장 점유율이 국내 60에서 65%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2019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 비중이 이 통신 장비 단말기죠. AP하고 ONT 요런 게 이제 단말기인데 여기 비중이 이쪽 비중이 68%입니다. 그리고 이제 광 케이블과 뭐 교환이나 위성 장비 같은 게 한 32% 정도를 차지하는데, 이 단말기 비중을 이제 크게 잡고 있는 상황에서 이 머큐리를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, 지금 이제 이 5G가 이제 막 계속 설치가 되면서 와이파이가 와이파이 5에서 와이파이 6로 바뀌고 있어요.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10기가로 인터넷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. 5G에서 10기가, 그냥 기가가 아니고 10기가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신규나 교체 수요가 이제 하반기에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고요. 또 이제 뭐 최근에 서울시에서 스마트 서울 네트워크라고 해서 S-net이라고 하죠. Snet 구축 사업을 지금 실시하고 있어서 요게 이제 와이파이 5에서 와이파이 6로 교체되는 그 사업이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수혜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지금 최근에 머큐리가 6월 11일 날, 이제 6월 11일 날 KT 쪽하고 AP 공급계약 체결을 공시했는데, 중요한 건 뭐냐면은 세부 그 공급 금액이나 뭐 그런 게 세부 내용이 공표가 안 됐어요. 이제 뭔가 있다는 거죠. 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있기 때문에 이거 공표를 잘 안 합니다. 이거 아마 예전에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. 어떤 공급계약 보면은 공급계약은 상대방은 정해져 있는데 이 자세한 내용은 공개를 안 했어요. 예, 그런 거는 좀 사이즈가 큽니다. 예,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도 좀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된다. 머큐리를 보실 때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뭐 이 머큐리가 하는 사업은 이제 통신 장비와 광케이블인데, 광케이블은 경쟁사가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도 광케이블도 이제는 예전에 중국 쪽에 대한 공급량이 너무 많아서 중국 제조사들의 그래서 가격이 너무 떨어졌어요, 작년에. 그런데 이제는 그게 다 소진이 됐습니다. 재고가. 이제부터는 어느 정도 가격에 대한 적정한 가격을 좀 받을 수 있는, 그런 어떤 단계에 들어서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수혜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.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머큐리의 어떤 최대 주주는 아이지비전입니다. 57.6% 정도를 갖고 있다. 이 정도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차트를 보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뭐 실적은 굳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보시면 이제 아시지만 실적은 나쁘지 않아요. 올해 1분기 때 이제 실적이 좀 적자이긴 했지만 이 부분은 뭐 시장의 어떤 좀 그런 어떤 흐름 탓에서 나타난 거니까요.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2분기부터 또 하반기부터는 이제 이 5G에 대한 수요로 바로 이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좀 넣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KT, KT 그리고 SKT하고 LG U+ 이 통신 3사의 고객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, 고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수혜도 이제는 확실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뭐 요 정도 일단 보시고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머큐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 위아래 좀 어떻게 보면 좀 꼬이는 모습으로 갔죠. 그러다가 다시 제자리 왔는데, 자, 여기 보시면 올라갈 때 이 구간에서 대량 거래가 붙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이때 3월 달에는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한번 빠졌죠. 원래는 제가 예상하기에는 요게 빠지고 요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이 원래 나와줘야 되는 게 정상인데 요 단계를 한번 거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가격대에서 이제 세력봉들이 나옵니다. 요렇게 윗꼬리 달린 세력봉들이 보이죠. 여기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나서도 요렇게 윗꼬리들이 짝짝짝 나온 거는 세력봉들입니다. 거래가 좀 붙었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다시 이제 뭐 오늘은 이제 음봉으로 마감을 했지만 이제 다시 이제 현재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, 일단은 여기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항대는 확실히 이 구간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저항대는 뭐 짧게 타이트하게 잡으면 12,000원이고 좀 넓게 잡으면 한 12,500원 정도, 그 정도까지 12,000에서 12,500원 정도가 이제 위에 어떻게 보면 저항대인데, 일단 이거를 한 두 번, 세 번, 최근에 세 번까지 터치를 했죠. 자, 그리고 나서 자, 이동평균선 상으로 했을 때는 완전히 정배열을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장기 이평선까지 지금 만들어진 머큐리의 기간으로 놓고 봤을 때, 그래서 이 구간에서 분명히 이제 한번 좋은 흐름이 좀 나올 것 같은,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머큐리에 대한 어떤 사업에 대한 어떤 흐름이 상당히 좀 좋게 나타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오늘 이렇게 조정을 주긴 했지만 거래도 뭐 크게 나오진 않았고요. 그래서 매수가는 내일부터는 분할로 매수를 해주시는데, 뭐 요 저점이 깨지면은 손절선으로 일단 단기로는 요 9,200원, 예, 9,200원 단기로는 손절선 잡으십시오. 그리고 나서 분할 매수는 저는 뭐 여기에서 예, 9,700원에서 오늘 뭐 종가가 10,350원이니까요. 예, 만원대, 예, 9,700원에서 만원대 정도 사이에서 분할로 좀 매수를 해주시고, 목표가는 여기 1차 12,000원에서 12,500원, 예, 여기를 좀 잡고 보시고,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일부 익절해 주시고 나머지 물량은 예, 이걸 돌파하는 거. 단 20일 이평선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중심선입니다. 그 세력선이 이탈되지 않으면, 주가가 터치되지 않으면, 이탈되지만 않으면 그대로 한번 들고 가는 전략 유효해 보입니다. 그래서 일단 머큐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흐름상으로는 여기를 한번 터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단기로 일단 보시고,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저점이 높아지는 거. 예, 그 다음에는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에서 그게 확인이 된다면 계속 한번 지속적으로 뭐 단기 매매하셔도 다시 또 한번 보실 수 있는, 매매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보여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머큐리는 지금 5G 요 시점에서 이제는 통신 3사를 모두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, 머큐리가 생산하는 이 제품에 대한 수요가 충분히 가시적으로 나타날 것이다. 그래서 머큐리를 이제부터 좀 관심을 가지시고요. KT에 대한 공급 계약 이 부분이 좀 앞으로 좀 보여주면 좋겠는데, 아마 좋은 어떤 이 흐름 내용이 아닐까, 그렇게 좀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까지 비밀로 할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머큐리 5 시대에 좀 다시 한번 봐야 될, 이제부터 좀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머큐리 한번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, 제가 말씀드린 전략 그대로 보시고요. 그 전에 갖고 계신 분들은 주봉을 한번 보고 보세요. 예, 주봉을 보시면은 지금 일단은 올라섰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뭐 최근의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요 구간을 지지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에요. 예, 요 구간을 지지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니까, 예, 9,000, 요게 저점이 뭐 9,250원이거든요. 예, 그러니까 9,200원, 예, 9,200원까지는 한번, 예, 뭐 지켜보시고, 요게 이탈되면요, 좀 흐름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때는 비중을 좀 줄이시든지 아니면은 많지 않으시면 손절하시고 다시 보시는 전략, 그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? 아무리 좋은 종목도 리스크 관리는 해주셔야 됩니다.
그건 꼭 잊지 마시고요. 그래서 그런 쪽으로 접근하시고, 만약에 여기서 지지해주고 올라간다면 단기적으로는 12,000원에서 12,500원 그 구간에서 차익 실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일부는 좀 요거 돌파하는 거 보시고 21선이 깨지지 않으면, 돌파를 못하더라도 20선이 깨지면 무조건 정리. 예, 그렇게 접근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5G 관련주 머큐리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이 종목으로 좋은 결과 보시길 바라고, 다음에도 또 좋은 종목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